안녕하세요. 피가 안 통해입니다. 슬슬 봄이 오는지 춘곤증이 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오신채 먹으라고 하는데 혹시 오신채 들어보셨나요? 5가지 매운맛이 나는 채소로 흔히 불교에서 금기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불교의 식사는 단순히 영양을 보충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닦기 위해 기를 보충하지만 오신채는 음욕과 화기를 불어일으켜 스스로 다스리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속세 사람들에게 더 없는 훌륭한 스태미나 식품입니다. 이 5가지 채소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성적 에너지를 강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독특한 향미 달래. 성질이 따뜻하고 매운맛이 강하기 때문에 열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지 않지만 수족냉증, 안색, 창백한 사람은 달래가 큰 도움이 됩니다. 동양의 향신료 파. 모든 음식에 들어있는 파. 신경 안정과 암과 노화를 예방하는 비타민 A, C, E, B1, B2, D가 풍부합니다. 세 번째, 전세계인의 항암식품 마늘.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등 심장에 좋은 식물성 화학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향신료입니다. 혈액순환, 정력 강화, 정자의 기능을 활발하게 합니다. 네 번째, 피로와 권태를 물리치는 부추. 냉증을 몰아내고 남자들의 양기를 높여주는 대표적인 음식. 소화력을 높여주고 살균 작용을 하며 대장암, 간암, 폐암, 피부암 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토종약초 무릇. 요리하기 번거로워 잊혀져가는 음식 중 하나인데 동의보감에서 혈을 잘 돌게 하고 해독, 부종을 내리고 통증을 멈추는 등 많은 효능을 가진 음식입니다. 이렇게 5가지를 알아봤는데 따뜻해지는 요즘 기운이 없으시다면 오신채를 드셔보시는 게 어떠신가요?